네, 이번 시간은요. 네, 읽기 편입니다. 읽기. 아유, 문제가, 오, 내용이, 네, 꽉 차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데요. 자, 그러면 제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를 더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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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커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4년 전에 한국에 온 데이비드라고 합니다. 귀여운 아들이 하나 있는 한영 번역자입니다. 저는 어떤 계기로 멀리 한국에 이주하게 되었을까요? 바로 언어에 대한 큰 관심 때문이었습니다. 대학교에서 영문학뿐만 아니라 불어와 라틴어도 꾸준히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졸업을 앞두고 한국에 올 기회가 생겼을 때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 있다는 기대에 이주할 마음을 먹었습니다. 처음에는 대학교 선배의 소개로 영어 학원에서 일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유치원생과 초등학생들에게 영어 기초를 가르치는 것은 꽤 힘든 일이었는데 공부에 열중하는 어린 학생들을 보면서 저도 한국어를 배울 수 있겠다는 용기가 생겼습니다. 가족도 친구도 모두 먼 나라에 두고 왔기 때문에 한국에서 많이 외로웠지만 직장 동료들과 어울리고 한국어를 배우고 동아리 활동도 하면서 인맥을 넓혀갔습니다. 한국어 실력이 늘수록 한국인 친구도 사귈 수 있게 되었고 한국에 대한 지식도 쌓여갔습니다. 외로움보다 호기심이 앞서고 한국 생활에 익숙해지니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언어 공부와 한국 친구 덕분에 영어 강사보다 훨씬 적성에 맞는 한영 번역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먼 나라에 와서 적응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제 경험으로 봤을 때 지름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호기심입니다. 문화도 언어도 모르는 외국에 나가면 겁이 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호기심으로 다가서면 상황이 바뀝니다.
모르면 어때? 배우면 되지. 라고 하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태도로 낯선 환경을 알아가려고 노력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외국 생활에 익숙해지고 새로운 기회도 잡게 될 것입니다. 와, 정말 길게 썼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발음을 하나 잘못했네요. 겁이 나는. 그렇죠. 여기서 외국에 나가면 겁이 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발음 하나 틀렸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여기서 한번, 네, 질문을 볼까요? 다음 데이비드에 대한 내용을 읽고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십시오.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인맥을 넓혀갔다. 인맥이 뭐냐면 관계. 서로 관계망. 그렇죠? 관계, 서로 인맥, 관계망을 넓혀갔다. 그런 뜻이에요. 자, 네, 뭐 영어로 말하면 뭐 네트워크, 뭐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인맥을 여기다. 네네네. 자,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표시를 하면은요, 인맥을 넓혀갔다. 여기 있습니다. 네, 인맥을 넓혀갔습니다. 그 다음에 가족도 친구도 모두 먼 나라에 놓고 왔습니다. 여기서 보면 길어가지고요. 여기 있네요. 가족도 친구도 모두 먼 나라에 두고 왔다. 여기서 틀렸네요. 자, 여기서 놓고 왔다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왜 안 되냐면요. 우리 이전 중급 1에서 문법 배우셨죠? 놓다. 두다는 교재에 안 나와서 제가 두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사람한테는 두다라고 쓰지 않습니다. 아니, 놓다. 사람한테 놓다. 왜냐면 물건 같은 거는 이제 물건을 여기다 놔라. 사람을 거기다 둬라. 저분, 내가 비서를 뒀다. 뭐 이런 거. 뭐 그 되는데, 뭐 사람을 놓다. 저분을 여기다 놓으세요. 이거 안 돼요. 사람이 죽은 사람은 돼요. 죽은 사람 이쪽으로 시체를 이쪽에다 놓으세요. 그래서 2번이 틀렸는데 3, 4번은 보겠습니다.
대학교 졸업을 앞두고 한국에 올 기회가 생겼다. 어디 있어요? 여기 졸업을 앞두고, 그렇죠? 여기 있네요. 졸업을 앞두고 여기 한국에 올 기회가 생겼다. 이거 맞고요. 요거 맞고, 요거 맞고요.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 있다는 기대에 이주할 마음을 먹었다. 여기 있네요. 새로운 언어를 배울 이 마음 먹었다. 여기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 다 맞고요. 자, 여기서 오늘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거는 이 두고, 놓고. 자, 이 차이. 네, 그렇죠. 그 사람한테는 놓다를 쓰지 않습니다. 그렇죠? 사람이 물건이 아닙니다. 네. 자, 다음을 읽고 옳은 것을 고르십시오. 그래서 옳지 않은 거, 옳은 거. 저도 헷갈려요. 갑자기 옳지 않은 거야. 다시. 그러면 하나만 맞고 다 틀렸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영어 강사가 적성에 맞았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이런 거 시험 볼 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진짜. 그렇죠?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기 있네요. 영어 강사보다 훨씬 적성에 맞는 한영 번역 일을 하게 됐다. 이건 아니에요. 틀렸죠. 그렇죠? 틀렸어요. 한영 번역 일이 훨씬 더 맞는다 그랬어요. 그렇죠? 이주하게 된 이유는 영어학원 일자리 때문이다. 영어학원 일자리 때문에 이주하게 된 이유는 여기 보면 이주하게, 여기서 왜 이주하게 되었을까요? 언어에 대한 큰 관심 때문이에요. 언어에 대한 큰 관심. 그래서 이것도 틀렸어요. 그렇죠? 일자리 때문에 아니에요. 그럼 후배 소개로 영어학원에서 일자리를 찾게 됐다? 영어학원에서 일자리를 찾은 게 후배 덕분일까요? 아, 여기 선배의 소개로. 그러니까 후배 아니에요. 틀렸어요. 그러면 4번이 맞는 거네요. 열심히 공부하는 어린 학생들을 보면서 한국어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다. 그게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공부에 열중하는 어린 학생들을 보면서 저도 한국어를 배울 수 있다는 용기가 생겼다. 그렇죠. 그래서 4번이 정답입니다. 4번. 여기는 2번이 정답이고요. 네, 그 다음에 자, 3번 보겠습니다. 데이비드 체험 수험기에, 아, 수험기가 아니죠. 체험 수기의 제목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수기의 제목으로 번역에 대한 큰 관심, 그 번역에 대한 큰 관심, 여기 제목이죠. 제목 여기에. 글쎄요. 또 다른 거 볼까요? 적성에 맞는 직업 찾기. 이건 아니에요. 직업 전체가 직업에 대한 내용은 아니잖아요. 전체가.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좀 봐야 돼요. 호기심과 한국 생활 적응의 지름길. 한국 생활에서 한국어 능력이 중요성. 이건 아니고요. 번역에 대한 큰 관심도 아니죠. 직업 때문에 여기 지금 여기서 그럼 3번 아니면 2번, 3번인데 이거 보겠습니다. 호기심과 한국 생활 적응의 지름길. 호기심 여기 있네요. 먼 나라에 와서 적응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제 경험으로 봤을 때 지름길입니다. 그것은 바로 호기심. 호기심. 네. 그래서 여기도 호기심으로 다가서면서 상황이 바뀝니다. 모르면 어때? 배우면 되지. 그래서 여기서 보면, 제목으로, 그 3번이, 네, 3번이 맞습니다. 왜냐면 적성에 맞는 직업 찾는 방법이 아니에요, 지금. 직업 찾는 방법은 아니에요. 그냥 소개로, 그 대학 선배 소개로 일자리를 찾게 됐는데, 소개하는 방법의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는 1, 1, 2, 3은 논리적이지 못하고요. 호기심과 한국 생활의 적응. 여기서 이게 적응. 그렇죠? 네. 적응하는 거. 전체적으로 적응과 호기심이 두 개가, 하나만 호기심 갖고 안 되지만은 적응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전체 이 내용을 대표하는 거는 이 제목으로, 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 나오십시오. 자, 4번은 아주 간단합니다. 4, 5번은 아주 간단한데요. 조금 작게, 조금 더, 네네네네, 이렇게 작게 됐습니다. 다음을 읽고 질문에 대답하십시오. 한국에는 이민자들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돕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다. 대표적인 예로 사회통합 프로그램, 조기 적응 프로그램, 다문화 가족 방문 교육 서비스가 있다. 사회통합 프로그램은 이민자가 한국에서 살아가는 데 필요한 한국어 능력을 키워주고 한국 사회에 대한 이해를 높여준다. 이민자라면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다.
조기 적응 프로그램은 이민자가 한국 입국 초기에 참가하는 프로그램으로서 한국 생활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이다. 이민자 체류 유형에 따라 필요한 내용을 교육한다. 다문화 가족 방문 교육 서비스는 집합 교육에 참가하기 어려운 다문화 가족을 대상으로 한다. 교사가 다문화 가정을 방문하여 한국어를 가르친다. 그리고 다문화 가정 자녀의 학교 생활이나 사회 적응에 필요한 도움을 준다. 이러한 이민자 정착 프로그램은 법무부 사회통합정보망 소시넷과 여성가족부 다문화 가족 지원 포털 다누리를 통해서 안내받을 수 있다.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0줄이네요. 위 글의 제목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네. 그렇죠. 사회정보통합 정보망, 이민자 체류 유형, 사회적응 프로그램, 이민자 정착 프로그램. 여기서요, 이거 뭐죠? 사회통합 프로그램, 조기 적응 프로그램, 사회통합 프로그램. 아, 좀 이상하네요. 예. 사회통합, 이민, 통합정보망. 자, 이것도 사회통합정보망의 통합 프로그램인데요. 예. 그렇죠. 여기, 사회통합정보망. 아, 이거는 제목으로 들어갈 수가 없죠. 이민자 체류 유형. 그렇죠. 예, 그렇죠. 제목으로는 이민자 정책 프로그램이 적당하겠네요. 자, 그래서 보면은요, 여기 잘 정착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요, 여기 있네요. 이민자 정책 프로그램. 자, 이 세 개는 이민자 정책 프로그램 안에 포함된 거죠. 그 안에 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맞겠습니다. 4번. 자, 그 다음에 5번 마지막입니다. 윗글에서 이민자 정책을 돕는 프로그램이 아닌 것을 고르십시오. 아, 이거는 틀리기가 너무 어려워.